자, 이제 시청자들이 올린 이게 내 집에 왜 있어 컨테스트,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운 거 자랑. 아, 야, 이거 그거잖아. 석기시대에 쓰이던 애플 이어폰. 야, 이거 유사시에는 망치로도 쓸 수 있겠네. 자랑거리. 아, 그니까 지금 전역모에 이거를 붙여놨다는 거죠? 야, 이거 예비군 갈 때 어쩌려고 그러냐? <laughs> 어? 여간 기합이 아니었다. 새끼 기열. 친구한테 받은 저녁 선물 자랑. 야, 이거 딱 그거예요. 군대에서 총기는 애인처럼 다루라고 했잖아? 이 애인처럼 다루던 총기를 놔두고 이제 전역하고 나서 리얼돌을 받은 거야, 이거. 거의 그런 수준 아닐까? 아하! 아하! 아, 너보다 안전한 이게 더 좋아. 우리 집 애완용봉탕. 야, 지 <laughs> 애완 거북이 보고 용봉탕을 하고 있는데. 아니, 강아지로 치면 강아지 이름을 저 보신탕으로 지은 거랑 뭐가 달라? 돼지 이름 크리스피 베이컨. 아, 맞아. 어떻게 개 이름이 어떻게 개고기. 현재까지 내 인생 최고의 자랑거리. 뭐 전역증이라도 되냐? 아, 뭐 전역증. 야, 진정한 자랑을 할 거면은 입영 날짜 적혀있는 문자 메시지를 올렸어야지. 어? 입영 날짜 적혀있는 메시지를 일본에서 바로 공수해온 거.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거 여주가 남주 먹으려고 대기 타는 그거 아닌가? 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 근데 결국 아니 근데 결국엔 순애면은 결국 그건 맞을 거 아니야! 아니, 순애면 결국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미안해 코미양. 나 이 남자가 없으면 안 되는 몸이 돼버렸어. 잠깐만, 코미는 이 친구 아니에요? 얘가 코미 아니야? 근데 미안해 코미양이라고 했으면은 <laughs> 어? 알루미늄인 줄 알고 산 플라스틱 노트북 거치대. <laughs> 분노 이큐. 속은 비었지만 소소하게 자랑 하나 해봅니다. 작업장에 누가 봐도 오래돼 보이는 공구함. 잠깐만, 이거 군용 탄약 보관함 아니에요 이거? 야, 이거 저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아, 탄통은 심심찮게 보인다고? 군용 저거 신고 물품이라고? 아, 그래? 아, 당근에 판다고? 아, 그래? 아, 탄통은 합법이야? 아, 그래? <laughs> 아, 그래를 몇 번 하냐 나 진짜. <laughs> 아, 그런 거였어? 아, 그래? 아닌데 판다고? 아, 그래? 아, 저 탄통에 총알이 있으면 불법이라고? 아, 그래? 아, 그래서 여기다 속은 비었지만이라고 써놨구나. 가끔 내용물 꽉꽉 찬 실한 물건 나와서 부대 대폭발하기도 한다고? 아, 그래? <laughs> 사격 통제관님 탄통 한 개 찾을 수 없습니다. 예, 이제 그 사격 통제관도 그렇게 얘기한 거지. 아, 그래? 부대 어디야? <laughs> 여자친구 자랑. 나 여자친구 자랑이라고 했을 때 순간 삭제할 뻔했거든요. 넌 내 친구야. <laughs> <laughs> 너는 내 친구야. 너는 내 친구야. <laughs> 컨텐츠 무산된 피규어. 이거 컨텐츠 무산된 피규어 이거 그거 아니야? 이제 올려놓고 다음날에 이제 경매를 시작! 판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에. 야, 이분이 샀구나. 실례가 안 된다면 아이스크림 하나만. <laughs> 야, 통깡 컨텐츠 무산시켜버린 원흉이 여기 있었구만. 자랑할 만하지. 저희 집 자랑입니다. 건국 훈장? 야, 그럼 이거 얼마나 높은 거야 이거? 건국의 공로가 뚜렷하거나 국가의 기초를 공고히 하는데 이바지한 공적이 뚜렷한 사람한테 수여하는. 와, 야, 진짜 귀하신 분이 오셨네. <laughs> 어이구. 야, 이 정도면 자랑할 만하지. 야, 그런 유공자 집안이 어째서 하카순 방송이라고 하지 마! 씨! 야, 이 정도면 인정한다 진짜. 야, 자랑이라고. 와, 뭐야? 국가유공자증. 와, 진짜네. 김일성 대학 중조사전? 에? 이거 간첩 신고해야 하나 이거? 간첩 신고해야 하나? 진짜 간첩 신고해야 하나? 뭐지? 아니, 누구세요? <laughs> 잠깐만. 아니, 진짜 누구세요? 아니, 혹시 위에서 내려오셨나? 새터민이나 중국통에서 얻을 수 있다고? 아니, 새터민이면은 거의 탈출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이런 걸 들고 나올 정도로 여유가 있어? 아, 무기. 아, 이거 내리칠라고? 이 불경한 자가! 하면서 <laughs> 어질어질한데 이거? 와이프. <laughs> 아, 진짜 어질어질하네 이 새끼들 진짜. 아니, 와이프라고 하니까 갑자기 내가 튀어나와. 뭐야. 아니, 내가 나래도 하카순이 튀어나와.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본인 인증 아니에요. 아니에요. 디스커버리에 교환온 익산시청 직원 단체복 교환온 거 누나가 하나 다 남았다고 해서 받아온 익산시청 <laughs> 직원. 뭐야 이거. <laughs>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아, 그러니까 익산시청 직원복을 여기다 했다고? <laughs> 제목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저희 집 우체통입니다. 근데 본래의 기능으로 사용은 못하는 이런 거 집에 많아요. 우체통이라고요? 아, 호그와트 같은 거야? 새가 편집해달라는 그거? 아, 트위터. <laughs> 트위터네. 아, 그거네. 아, 트위터 지분 있으시구나. <laughs> 오케이. 오버워치 지갑? 아, 야, 근데 배경 왜 저러냐? 아무튼 왈도순 장패드. 내 눈앞에는 왈도쿤만 보이는데 왜 왈도순이라는 거죠?
내가 잘못 봤었나? 이상하다. 아, 내 눈이 아, 이상하다. 분명 왈도 순이었는데? 아! 이분 닉네임에 순이 붙어 있었네. 착시현상이었네. <laughs> 성화봉송대. 이거도 한국이 스포츠 한 획을 그었다면 그은 건가? 어? 뭐야? 야, 이게 집에 왜 있어요? 아, 팔아? 아, 그래? 난 또 훔쳐온 줄 알았지. <laughs> 아, 싸다고? 아, 난 또 이거 진짜 그 성화 봉송 불 옮겨받고 그대로 자기 집으로 달려온 줄 알았지. <laughs> 집에서 잡은 참새 자랑? 어? 아니 이게 왜 진짜 집에 있어요? 아니 어떻게 잡았어? 참새 안 잡아봤냐고? 아니요, 전 잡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고 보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 옛날에 저 초등학생 때 놀이터에 그 가만히 있는 참새 한 마리가 있었는데 가까이 가보니까 얘가 죽어 있더라고. 죽어 있길래 그냥 보고 있었는데 한 3학년쯤 되는 형들이 와가지고 한 두 명이 와가지고 아 이거 묻어줘야겠다 하면서 학교 뒤편에 묻어주는 거야. 묻어주면서 좋은 데 가라 하면서 기도도 해주고 그랬어. 그렇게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그 참새 생긴 거 보고 싶어가지고 그 무덤을 파헤쳤거든. 아니 이게 어릴 때 철없던 어린 시절이었으니까 미안합니다. <laughs> 네, 저도 가끔 그때 생각하면 왜 그랬을까 그런 생각은 하긴 해요. 다시 묻어주긴 했어. <laughs> 보고 나서. 어? 이분 지금 자격증 있으신 거네? 혹시 티라노세요? 그분이 머리를 핥으면 거기선 분명 신포도 맛이 날 거야.